그동안 애굽에 내렸던 9가지 재앙은 처음에는 불편함을 주는 것으로 시작을 했다가 물질에 손해를 주는 재앙으로 바꾸어 갔고, 그리고 후에는 건강에 문제를 주는 재앙으로 점점 점점 강도가 강해져 갔습니다. 그러다가 결국 마지막 재앙은 이전의 재앙과는 비교할 수 없는 애굽의 모든 장자와 가축의 첫 새끼들이 죽는 그런 재앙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정도가 아닙니다. 29절 말씀 보겠습니다. 밤중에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든 처음 난 것 곧 왕위에 앉은 바로의 장자로부터 옥에 갇힌 사람의 장자까지와 가축의 처음 난 것을 다 치심해. 자, 마지막 재앙은 신의 위치에 있던 바로도 피해갈 수가 없었습니다. 근데 29절을 보면 재밌게도 왕위에 앉은 바로의 장자로부터 옥에 갇힌 사람의 장자까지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옥에 갇힌 사람을 언급한 이유가 뭘까요? 옥에 갇힌 사람. 한글 성경은 좀 그냥 쉽게 옥에 갇힌 사람이라고 번역을 했지만 이제 히브리어로는 조금 의미가 있습니다. 히브리어로 이제 쉐비라는 단어를 사용을 했습니다. 이 단어는 죄수라는, 옥에 갇혀 있는 사람, 이 사람의 죄수라는 의미가 아니라 전쟁 포로라는 단어입니다. 전쟁 포로. 그래서 영어 성경 킹제임스 버전은 The firstborn of the captive that was in the dungeon이라고 지하 감옥에 갇힌 포로라고 정확하게 번역을 했습니다. 자, 옥에 갇힌이라고 번역한 히브리어는 이 단순한 옥이 아니라 토굴, 이스라엘 이집트에 있었던 토굴 감옥이라는 그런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히브리어에서 이렇게 옥에 갇혀있다라고 하는 단어를 그냥 단순하게 쓴 것이 아니라 장자 죽음의 이 재앙은 바로부터, 왕 위에 앉은 바로의 장자로부터 토굴에 갇힌 전쟁 포로, 이 사람들은 애굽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냥 애굽에 와서 살고 있는 그 사람들, 전쟁 포로들, 감옥에 있는, 토굴 감옥에 갇혀 있는 그들의 장자들까지 일어났다는 것을 지금 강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예고하신 것처럼 애굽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 10번째 재앙이 일어난 것입니다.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대로 행하신 것이죠. 9가지 재앙으로 모든 사람들이 재산상의 피해와 건강의 피해를 받고 있어도 굳은 마음을 꺾지 않았던 바로.
이 바로에게 제가 별명을 하나 붙여줬습니다. 원래 좋은 의미인데요. 중꺾마 아시죠? 중요한 것은 꺾이지 않는 마음. 바로는 정말 중꺾마였습니다. 절대 바뀌지 않았습니다. 근데 그게 좋은 의미는 아니죠. 중꺾마는 의지, 자기가 세웠던 그 뚜렷한 의지는 바꾸지 않아도 되지만 이 사람은 괜한 똥고집 부리고 있었던 거죠. 그 어떤 고집 때문에 정말 모든 사람들이 피해를 보는 상황에서도 그 마음을 꺾지 않았다가 이제 결국 어떤 일이 생기니까요. 자기의 첫째 아들이 죽고 나니까 그제서야 두 손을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안타까운 모습입니다. 남에게 일어날 때는 아무 상관이 없는데 나에게 일어나는 일, 나에게 일어나는 일. 가끔씩 저는 이렇게 뉴스들을 보면서 이게 재판을 하는 우리 재판관들이 너무 이 형량을 적게 내릴 때 그런 생각을 종종 해봅니다. 아, 자기의 자녀에게 일어난 일이라면 저렇게 형량을 매길까라는 생각을 해볼 때가 많습니다. 바로가 그런 거예요. 자기에게 일어난 일이 아닐 때는 9가지 재앙까지 아무런 변화가 없다가 이제 자기의 아들이 죽고 나서야 이제 비로소 결국은 항복을 선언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출애굽기를 읽다 보면 이 바로의 모습 때문에 참으로 답답하다라고 느끼게 됩니다. 어떻게 당대 최강국의 애굽의 왕이었고 그것도 신이라고까지 추앙을 받는 사람이 10가지 재앙을 다 겪고 나서야, 그것도 자기 아들이 결국 죽고 나서야 항복을 하는 그렇게 어리석은 사람이었을까라는 생각 때문입니다. 답답해지죠. 그러나 규모와 상황이 다를 뿐이지 사실은 우리들도 충분히 바로와 똑같은 사람의 모습을 하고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라고 다를까요? 우리라고 다를까요? 어려움이 바로 오면 여러분들은 바로 하나님께 항복하십니까? 민감하게 하나님의 어떤 말씀, 하나님의 어떤 행하신 일에 대해서 여러분들 반응을 하십니까? 굳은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신호에 민감하게 반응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려움을 겪고 있으면서도 그 어려움의 강도가 점점 강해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끝까지 자신의 태도를 바꾸려 하지 않는 것입니다. 결국 자신이 감당할 수 없는 그 한계치를 넘어가면 그제서야 항복하죠. 그제서야 마음을 바꾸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특히 나이가 먹을수록, 위치가 높아질수록 굳은 마음을 바꾸는 것이 어려운 것 같습니다.
에이브러햄 링컨이 그런 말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나이 40세에는 자신의 얼굴에 책임을 져야 한다. 나이 40에는 자신의 얼굴에 책임을 져야 한다. 이 말은 인격과 한 사람의 성숙함이 40세 이전에 이루어지는데 그것이 얼굴로 나타난다는 의미이겠죠. 그런데 이 말을 다른 의미로 좀 바꾸어서 생각해 본다면 40대 이후에는 마음을 바꾸기가 쉽지 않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40세 이전에 조금이라도 젊었을 때 우리는 변화될 수 있다는 사실이죠. 역설적인 말이기도 합니다. 제가 벌써 50 중반인데요. 변할 수 없는 걸까요? 자, 세상적으로는 그렇게 말하기도 하겠지만 저는 좀 생각이 다릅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언제든 하나님의 사람은 바뀔 수 있고 변화될 수 있고 성장될 수 있고 성숙해질 수 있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왜냐하면 내 힘으로 바뀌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내 힘이 아니라 성령의 힘으로, 그것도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는 살아있고 활력이 있는 그 하나님의 말씀의 힘이 우리의 굳어진 마음을 언제든지 능히 변화시킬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 말씀, 그래서 이렇게 제가 말씀을 강조하고 매일 이렇게 말씀을 읽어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말씀을 안 읽으면 변화될 수 없습니다. 이것은 확실합니다. 이미 40대가 넘으신 분들은 지금 상황에서 말씀으로 나를 돌이키지 않고 말씀으로 나를 보지 않으면 사실 변화될 방법이 없는 것입니다. 오늘 큐티책에 선정한 찬양은 주의 말씀 앞에선이라는 찬양입니다. 이 찬양은 항상 마음에 큰 동기부여를 해주는 그런 찬양입니다. 주의 말씀 앞에선 당신은 참된 예배자. 우리가 예배로 일어나라는 주제로 설교를 계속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가 말씀 앞에서 바로 온전한 예배자가 되어준다면 우리는 변화될 수 있는데, 그 다음 가사를 보면 그토록 찾으시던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이 세상을 향한 거룩한 생명빛 되어, 이 세상을 위한 구원의 소망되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이제 혼자가 아니라 우리 함께 세워갑시다 라는 이 찬양입니다. 저는 우리 임마누엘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이 찬양처럼 이 세상을 향하고 이 세상을 위하고 이 세상을 이기면서 이 세상을 섬길 주님의 빛, 주님의 소망, 주님의 군사, 주님의 손과 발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한번 잠깐 아침에 매일 보시지만 거울을 한번 쳐다보시기를 원합니다. 단순히 외모를 보자는 의미가 아닙니다. 우리 얼굴에 과연 어떤 인격과 신앙이 쌓여 있는지를 보자는 것입니다. 나의 얼굴에, 외모에는 어떠한 모습이 있는가? 우리의 굳어진 마음이 부드러운 마음이 되고 인격과 믿음이 변화되어서 성숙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바로와 같이 굳어져서 자기가 손해보고 나서야 변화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날마다 우리가 말씀을 공급하고 날마다 말씀을 보면서 우리의 삶과 행동이 변화돼서 하나님의 성숙한 그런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모세를 지도자로 부르시면서 하나님은 바로가 쉽게 허락하지는 않겠지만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는 재앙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오게 될 것과 나올 때 빈손으로 나오지 않고 은금 패물을 갖고 나올 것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모세도 하나님께 들은 그 말씀 그대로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파를 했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이 이제 마지막 재앙인 장자의 죽음을 통해 단 하나도 어긋나지 않고 말씀하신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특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사람들에게 구하는 대로 은금 패물을 받아서 나오게 되었고, 발교되지 못한 반죽, 그것을 어깨에 메고 나올 정도로 전격적으로 급격하게 이 출애굽의 역사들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언약의 신실함입니다. 언약의 신실함. 하나님이 약속하시는 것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이 출애굽의 사실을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인간은 상황에 따라, 우리 입장에 따라, 우리의 이익에 따라 변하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한번 약속하신 것을 결코 변경하지 않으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믿습니까? 출애굽의 과정에서만이 아니라 하나님은 성경에 약속하신, 예언하신 모든 것들을 지금 지난 역사 속에서도 다 지키셨고 앞으로도 지켜나가실 것입니다. 국가적인 일만이 아니라 우리 개인적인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또 이 신실하신 하나님 그러면 생각나는 찬양이 있습니다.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언제나 공평과 은혜로 나를 지키셨네. 지나온 모든 세월들 돌아보아도 그 어느 것 하나 주의 손길 안 미친 것 전혀 없네 라면서 우리가 찬양하면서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후렴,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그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이 찬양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온전히 믿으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것을 믿는다면 우리의 신앙의 모습은 달라질 것입니다. 우리가 절대로 대충 신앙생활을 하지 않습니다. 말씀을 등한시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왜요? 약속 이루어지는데, 약속이 이루어지는데 그것을 등한시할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루어진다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야 되죠. 오징어 게임으로 유명한 드라마가 있죠. 그 돈을 주겠다는 그 약속만 생각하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서로 죽여가면서도 저 돈을 차지하려고 노력하잖아요. 근데 우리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에게 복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우리라고 그 오징어 게임 안에 들어가 있는 그 사람이 된다면 우리라고 그것을 포기할 수 있겠습니까? 그 엄청난 돈을 준다는데, 눈에 보이는 돈을 준다는데, 근데 성경은 약속하셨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축복, 이것은 단순한 물질적인 복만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많은 축복이 성경에 예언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정말 하나님의 그 축복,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의 삶에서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정말 날마다 체험하면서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10번째 재앙까지 일어난 후에야 하나님, 바로는 겨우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주는 것을 결정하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바로를 보면서 안타까워하고 왜 이렇게 미련할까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한번 마음이 굳어지면 그게 쉽게 풀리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가 인식하고 있으면서도 우리는 하나님 마음이 굳어지는 대로 방치하고 세상 속에서 세상의 방법대로 세상의 것만 쫓아가면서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소망합니다. 매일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굳어지는 사람이 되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인격과 우리의 믿음이 성숙해질 수 있는, 얼마든지 말씀으로 변화될 수 있다는 것을 믿고 우리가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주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신실하신 하나님이라 이 출애굽의 모든 과정들을 예언하셨고 그 예언하신 것이 하나도 땅에 떨어진 것이 없이 전부 다 이루어졌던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약속한 것을 다 이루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온전히 순종하면서 그 무엇보다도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우리 인생의 최고의 가치로 여기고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하신 그 모든 은혜와 축복들을 받을 수 있는 우리 모든 임마누엘교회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줄 믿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